STORJ는 중개인 없이 클라우드 시스템을 구현하는 프로토콜입니다. STORJ 사용자는 다른 사용자 컴퓨터에 남는 하드디스크 공간을 활용해 파일을 저장하고 열람할 수 있습니다. 2014년 컴퓨터 엔지니어 출신 션 윌킨스와 금융 및 벤처 투자 경력 소유자인 존 퀸이 설립한 STORJ 랩스에 의해 론칭됐습니다. STORJ는 코빗에 상장한 파일코인과 더불어 블록체인 기술과 P2P 프로토콜을 기반으로 한 대표적인 분산형 클라우드 저장 플랫폼입니다. 아마존, 구글 등이 제공하는 기존 클라우드 데이터 저장 방식은 많은 비용이 발생하며 보안 공격, 악성 프로그램 및 소프트웨어 결함 등의 문제에 취약합니다. STORJ 프로토콜은 이러한 중앙화 저장 방식의 단점을 해결하고자 P2P 분산형 클라우드 네트워크를 구성해 사용자가 중앙화된 저장소 공급자에 의존하지 않고 데이터를 전송하고 공유할 수 있게 합니다. 분산형 저장은 데이터 장애 및 중단의 위험을 줄이는 동시에 객체 저장의 보안, 읽기 성능 및 개인정보 보호 수준을 강화하고 분산화를 통해 하나의 공급자가 제공하는 것보다 저렴한 비용으로 저장 공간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STORJ에 파일을 업로드할 때는 암호화와 해시가 자동으로 실행돼 네트워크의 모든 데이터가 익명으로 처리됩니다. 목적지와 출발지가 키를 공유하고 암호화를 수행하는 종단 간 암호화 방식 기술을 사용해 전송 중인 데이터의 안전을 보장합니다. 중앙화된 서버의 클라우드 저장소에 데이터를 저장하지 않고 네트워크 참가자들의 하드디스크 저장 공간에 각각 분할 저장되기 때문에 파일을 복제하거나 해킹할 수 없습니다. 네트워크상 저장 공간은 STORJ 노드 운영자가 제공하며 저장 공간을 필요로 하는 사용자들로부터 ERC20 토큰인 STORJ 코인으로 보상을 받습니다. 보상 정도는 대기시간, 처리량, 대역폭 캡, 디스크 공간, 지리적 위치, 가동 시간 등에 비례해 네트워크의 유용성이 최적화될 수 있도록 인센티브를 제공합니다. 이 외에도 STORJ 네트워크의 인프라 증대에 기여하는 다양한 주체들에게 보상으로 지급됩니다. STORJ는 이더리움 기반 프로토콜로 현재 이더리움 생태계에서 구현되는 다양한 DApp들이 접근하기 쉬운 것이 장점입니다. 기존 중앙화된 클라우드 데이터 저장이 가진 단점을 해소하고 안전한 저장 프로토콜을 제공하기에 이더리움의 창시자 비탈릭 부테린은 STORJ와 같은 분산화 파일 보관 시스템이 효율을 높이고 더 안전하고 좋은 품질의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다고 언급하기도 했습니다.